어?
쌤이 생각하는 기준이 뭔데요?
그건가? 어?
쌤이 생각하는 기준이 뭔데요?
막 나는 절반 이상.
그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너희들은 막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도 막 그런다.
절반이
자, 할게요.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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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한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질문.
저요.
원우는 하지 마. 너 저번 시간 안 했잖아.
저 3번, 4번, 5번, 6번, 7번부터
풀지도 않았잖아. 쉿, 장난치지 말고. 자, 하세요. 질문 없어요?
몇 번부터 몇 번?
10번까지.
응.
안 맞아요.
질문 다 없습니다.
20번까지 질문.
12번.
아, 왜요?
12번. 또
잠시만요.
17번.
17번.
잠깐만. 네.
30번까지 질문.
30번까지요? 20,
27, 28이요.
30번. 24. 30.
40번대까지 질문.
끝까지 다요.
아, 10번이었어요?
아, 몇 번까지였지? <laughs> 아, 끝까지, 끝까지요.
35번.
끝까지.
다 풀어주세요, 거기.
응.
어, 잠깐만.
뒤머리가 하나도 모르겠어.
하나.
32번. 뒤에가 좀 어려웠어요? 32번부터?
29번이요. 어, 됐다.
전 다 고쳤는데 설명 들으면 돼.
됐다. 아, 이 기준 틀렸어요.
해도 돼? 얘들아? 해도 돼요?
예.
안 돼요?
이야.
됩니까?
예.
네, 제가 지금 마우스가 안 돼가지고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12번 보시면 이거 외심이야, 내심이야? 얘들아 같이 봐야 되지?
외심. 네.
자, 틀린 건 나중에 고치시고요. 일단 같이 일단 봐야 해, 얘들아. 알았지? 자, 이거 외심이야, 내심이야? 지금 문제에서 외심이라고 나와 있어요.
외심입니다.
우리 외심에서 공식이 있었잖아, 얘들아.
네.
기억나니? 첫 번째 공식이 뭐였었어?
네. 그 위에 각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은 얼마 나온다?
90.
90 나옵니다.
180. 아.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뭐였었냐면 각 A를 small a라고 했을 때 외심의 각도는 몇이 된다고 했었어요?
A 2A.
2배 된다고 했었지?
네.
기억하시죠? 그러면 지금 여기 A 자리 대신에 우리가 X가 들어갔잖아.
아, 네.
그러면 이거의 2배가 얘와 같아져야 된다.
네.
이 소리 하는 거 맞지요? 그럼 2배를 했더니 그 결과가 Y가 되었어.
네.
이렇게 해줄 수가 있는 거거든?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요.
네.
우리 이렇게 한번 잘라보도록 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럼 외심 같은 경우 얘네들의 길이가 전부 다 어떻다 했었어?
네. 같아진다.
같아진다라고 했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어때야 돼?
같아야 합니다.
같아야 돼. 지금 집중해서 보고 있어요. 딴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자, 여기 26도고요. 그다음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랑 얘랑 각도가 어때야 돼?
같아야
같아야 돼. 그래서 여기는 지금 32도가 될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괜찮습니까? 그럼 우리 x의 값은요, 26도하고 32도하고 더했으니까 총 몇 도가 돼야 돼?
네.
8.
58도.
네, x의 값은 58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y의 값은요, x의 몇 배 되기로 했었어?
2배.
2배.
2배 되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얼마 나오죠?
네.
116.
네, 116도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선생님 영상 찍어서 다 올려주고 있잖아. 개념 잘 설명 못 들었으면 다시 한 번씩 복습하면서 와야 돼요. 이제 우리 초등학생 아니라고 했어요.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네.
네, 이제 17번 볼 건데 17번은 외심이에요? 내심이에요?
4시.
내심이에요. 내심도 우리 1번 공식은 동일했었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은 90이 될 거고요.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우리 요 내심 있었지. A가 만약에 우리 A, small a라고 했을 때 내심의 각도의 공식은 뭐였지?
90 플러스 2분의 1A.
90 플러스 2분의 1 A가 될 수 있겠다라고 했었죠. 2분의 A라고 하셔도 돼요.
네.
공식을 모르면 풀 수가 없어, 얘들아. 알겠지?
네.
알겠어요?
네.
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내심 같은 경우 외심이랑 느낌이 달랐던 게 이렇게 둘이 합동, 둘이 합동, 둘이 합동 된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그럼 여기가 몇 도야?
네.
X도 돼야겠지.
네.
너희 괜찮은 거 맞니? 지금?
네.
그런 다음에 여기가 40도가 돼야 되는 게 맞겠네?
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지금 봐봐, 얘들아. 너희들 지금 여기 130도란 말 나와 있잖아.
네.
네.
그럼 내가 얘가 뭔지 몰라서 A라고 둘 거거든? 선생님은?
네.
괜찮아? 그럼 우리가 얘를 구하는 공식은 90 플러스 2분의 1 A를 했을 때 그 결과 130도 나왔어요.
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해서 안 들으면 안 돼. 봐야 돼. 그럼 90을 빼면 얼마야? 2분의 1A는?
2분의 1A는
40.
90 빼야 되잖아.
40.
40 돼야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양쪽에다 얼마 곱하면 되지?
2.
2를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약분돼서 A만 남아요. 그래서 2, 4, 80 해줄 수 있다는 얘기야. 괜찮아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 전체가 80인데 이걸 2등분 시켜주는 거잖아, 얘들아. 그럼 80을 2등분 시켰으니까 여기 40도, 여기 40도 할 수 있는 거 맞겠죠?
네.
괜찮습니까?
네.
네.
괜찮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 첫 번째 공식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 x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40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또 40을 더했을 때 몇 도가 돼야 돼?
90도.
90도가 돼야 돼. 그럼 여기가 x 플러스 80은 90이니까 x의 값은 얼마 돼야 되는 거겠어요?
10.
10.
10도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저 지금 다른 방법으로 쓰지 않았어요. 개념이랑 그 다음에 이거 공식 이용해서 풀기만 했습니다. 자, 외신 내신 제대로 공부 안 해온 친구들 빠진 친구 다시 한번 공부해 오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24번 보도록 하자요.
네.
자, 이번에도 내심이래요. 방금 얘기했잖아, 얘들아. 공식 요거 쓰면 되는 거 아닐까?
네.
맞죠? 내심 이용하여 주세요. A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62.
64가 들어가 있잖아. 그치? 그럼 요거 구하는 공식은 90 플러스 2분의 1 A인데 그 A 자리 얘가 들어가란 얘기야. 그럼 여기 곱하기 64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지?
네.
그러면 얘가 지금 90 플러스 이거 약분 시켜주면 32가 되겠지요.
네.
맞죠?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 되겠어요?
122.
122도가 되겠다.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됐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27번도 가보자요. 27번이 어딨죠? 27번도 내심이네. 외심이랑 내심 했을 때 내심이 조금 더 어려웠나 봐요. 자, 이거 내심이 나와 있습니다. 내심은 이렇게 둘이, 둘이, 둘이 각도가 같다 했어.
네.
외심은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는 거야, 얘들아.
네.
내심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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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는 거야. 알았지?
네.
그 부분만 잘하면 돼. 그러면 지금 여기도 몇 도란 얘기야?
33도.
33도야. 그럼 요 전체 각도는 몇 도란 얘긴데?
66도.
66도가 돼야 된다 이 소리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기 내심 공식 아까 썼었잖아. 90 플러스 2분의 1 A 들어가면 되는데 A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돼?
66.
66 들어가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가 90에다가 얘네들 약분시켰으니까 33도 되는 거 맞지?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얼마예요?
123.
123도가 되겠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28번 바로 밑에 문제도 있네요. 자, 얘도 이제 보니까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내용이야. 똑같은 내용. 맞습니까?
네.
내심이에요, 내심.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몇 도여야 된다 소리야, 둘이.
28도.
그치, 똑같으니까 28도야. 그럼 이거 전체 다 하면 얼마겠어요?
54.
네, 56도가 돼야겠죠?
56도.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이거 구하여 주세요. 공식 얘기해보세요. 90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56.
56.
그쵸? A자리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소리야, 얘들아. 알겠습니까?
네.
저거밖에 없어요, 공식. 그럼 이거 약분시켜서 다시 계산해보자. 90 플러스 약분해서 얼마야?
28.
네, 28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118도가 되겠다.
118.
정답 2번 하고 풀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9번. 너무 빨라요?
아니요.
괜찮죠? 이 정도 속도 어때요?
네.
잠도 안 오고 좋지요?
완전 좋은데.
네, 좋습니다. 얘 뭐예요? 똑같은 내용 아닙니까?
네.
그렇죠? 똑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유형을 몰랐었나 봐요. 그쵸?
네.
이제 구분할 수 있잖아. 외심일 때는 요렇게 둘이, 요렇게 둘이, 요렇게 둘이 같은 거고, 내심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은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럼 여기 몇 도야?
34도.
34도니까 전체가 몇 도라고요?
68도.
네, 68도야.
68도.
그럼 이제 공식 얘기할 수 있잖아. 말해봐.
90 플러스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68 할 수 있는 거 맞지?
네.
그러니까 2분의 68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90 플러스 약분했으니까 34.
34.
최종적인 답은 124도 이렇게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124.
됐습니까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웬만하면 학원 빠지지 마세요. <coughs> 알았죠? 어쩔 수 없이 이제 아프거나 병원 가거나 이런 거 말고. 그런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얘들아. 근데 그런 거 말고 이제 하루 빠지면 조금 타격이 커요. 수학 같은 경우는 전 선생님이 한 단어로 끝내버리잖아, 내가.
완전 진도 완전 빡빡 나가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천천히 나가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원래 더 빨리 나가요, 제가.
네.
빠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이제
안 되겠죠?
이제 어디 놀러 가는
어디 놀러 가고 싶어요? 월수금에 가세요. 자, 화목에 가지 마십시다. 자, 대심입니다. 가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삼각형 세 꼭지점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잖아요, 얘들아.
네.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면 이렇게 둘이 각도 같다 했잖아.
네.
그럼 이 두 삼각형 서로 합동인 거지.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야. 이거 둘이도 합동, 둘이도 합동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지금 여기 수선의 발 내려주면서 합동이 뭔지 알지, 얘들아? 완전히 포개어지는 걸 뜻하는 거예요.
네.
그럼 얘네들이 지금 합동이니까 여기 몇 센치겠어요? 5cm가 돼야지. 왜 4cm가 나와요? 5cm, 5cm 나와야죠. 그쵸? 그 다음에 지금 얘랑 얘랑도 합동이니까 너랑 너랑 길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럼 얘 몇 cm가 되겠어요? 6cm예요. 그럼 10에서 6을 뺐으니까 너는 얼마? 4cm. 그러면 지금 얘랑 얘랑도 합동이니까 너 몇이야? 4cm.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x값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5가 되겠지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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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지금 너희들 문제를 잠깐 보시면 뭐 구하라 돼 있어?
X.
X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것만 구하는 거지.
네.
그치? 그럼 너희들 뭐라고 써야 돼, 답은? 그냥 5만 써야 된다. 5cm를 쓰시면 안 돼요. 여기 이미 센티미터가 붙어 있잖아요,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5cm를 쓰시면 안 되고 단위 쓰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5cm가 아니라 그냥 X로만 써 있어.
네.
문제에서 센티미터 안 붙어 있고. 그럼 너희들은 여기다가 센티미터를 써야 돼. 왜? 다른 데다 다 센티미터 써져 있잖아.
네.
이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서술에서 다 깎이는 문제들이거든요.
우와.
알겠어요? 강조했어요. 저 분명히 제가 얘기했는데 또 안 듣고 나중에 틀려와. 억울하게. 에이?
지금은 몰랐으니까 맞다.
지금부터, 아, 지금 맞는데 앞으로는 그러면 안 된다고. 앞으로 내가 알려줬으니까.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2번 보겠습니다. 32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삼각형 세 꼭지점을 연결해 보는 순간 합동이는 똑같이 나온다는 소리야.
네.
합동, 합동, 합동. 이해됐어요? 그럼 X에 뭐 들어가야 돼?
X에 3.
3. 여기 몇이야? 5. 그럼 여기 몇이야?
11.
6이죠?
아,
아, 11에서 이제. 그럼 여기도?
6.
6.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어려워요?
아니요.
네. 또 질문 있을까요?
34.
34번이요.
34번도 지금 내접원이라고 나와있지. 내심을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내심. 지금 아까 전에 위에는 수선의 발을 내려놨는데 얘는 수선의 발이 없는 거거든?
네.
근데 원래 외심, 내심을 못 푸는 중등부는 사실 선생님 반에는 없어요.
네.
왜냐면 제일 쉬운 단원 중에 하나야. 왜냐면 봐봐. 원의 중심이 뭐 여기 있다고 대충 써. 그럼 여기가 접점이니까 수선의 발 내려주고 수선의 발 내려주고 수선의 발 내려준 다음에 그 다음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연결을 시켜주는 순간 합동이 삼각형으로 문제를 다 푸는 거예요. 외심, 내심 문제 자체가. 그러면 지금 얘하고 얘하고 합동이야, 얘들아. 그럼 몇 센치야, 여기까지가?
네. 10cm.
10cm니까 너는 6cm지. 근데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넌 몇 센치야?
6.
6cm야. 이렇게 갈 수 있다. 이 소린 거예요.
근데 여기는 센티미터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되신 거 맞아요? 어디에? 아직 안 풀었지, 끝까지. 아, 끝까지 풀었네?
아, 네.
A6까지네? 어, 맞아요. 그러면 지금 A2의 값을 구하여 주세요라고 했으니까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 뭐라고 써야 돼?
6cm.
6cm라고 써야 돼요. 여기 cm 적혀져 있으니까요. 이해되신 거 맞아요?
네.
자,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아니요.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laughs> 네, 좋습니다.
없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노트 있는 사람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아니, 선생님이 지금 프린터가
오늘 백지 테스트 봐요?
아, 아니요.
어.
아.
저 백지 테스트 본다고 안 했는데? 이것만 풀어갖고서 공부해오라 했잖아, 쌤이.
네.
해요? 백지 테스트 봐요?
아니요.
뭐 원하시면 뭐 보면 되죠.
네. 아니요.
아닙니까?
근데 이걸 저희가 지금 써요?
진도 나가려고요.
아니 그거 10문제 그건 안 해요?
근데 이거 10문제는 숫자만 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프린트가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많은 것 같아서.
아, 어떤 거요?
자, 그냥 프린트만 잠깐 걸어놓고. 이등변 삼각형.
잠시만요. 요거 26문제 맞나요?
114개를 해버렸어. 어?
26문제 맞나요?
114개?
아니에요, 아니에요. 10문제요.
10문제요?
없는데.
어, 잠시만요.
그러니까 없죠.
제가 갖고 돼 있었는데.
일단 진도 먼저 나가고 그런 다음에 할게요, 그러면.
열 문제, 10문제를 나눠주셨다고요?
실화냐?
그렇게 적은 문제.
네.
26개 중에 10문제
그때는 왜냐면 개념 백지 테스트 보기 때문에 문제가 적게 내줬어.
이건가?